이 꽃은 독일 황후라는 선인장입니다. 올해 첫 꽃이 피었는데요. 꽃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요거는요, 키우기가 엄청 어렵더라고요. 크면서 또 녹아내리고 막 이렇게거든요. 작년에 어떻게 자리를 잘 잡고 그리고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이거를 키울 때 있잖아요. 거름기가 없는 흙에다가 심으셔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금방금방 녹아서 사라지더라고요. 키운 지 한 4년 됐는데요. 첫 꽃을 보았습니다. 꽃이 이쁘죠?